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꼴통할배입니다. 음, 일단 뭐 제가 요즘 그 윤석열이를 조금 디스하는 영상을 좀 제가 올리고 있는데, 그때마다 이제 저한테 하는 말이 자빨이다. 그래갖고 지금 많은 분들이 구독을 취소하고 어, 지금 나가고 계시거든요. 아, 그 구독 취소하고 나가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, 그거는 뭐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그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저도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좌빨인가? 나는 좌빨 아니거든요. 나 공산주의 어, 추종하는 사람은 절대 아예, 아예 아닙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옛날에 그 우리 또 우리 나이 또래들은 다 임수경인가 그 여자 알죠? 북한에 그 갔다 온 여자, 문익환인가 뭐 목사하고 뭐 이런저런 어, 사건들 좀 있었지 않습니까? 그런 거 다 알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뭐 학력이 짧아서 대학생활도 그때 우리 당시는 대학교가 대학교 가면 다들 저 뭡니까 시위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이 제 생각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냥 아, 이런 이게 못 배운 놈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, 이렇게 네, 그거를 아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내가 내 생각이 맞다 그러다 이거를 지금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고, 아, 이런 사람들은 못 배우고 대학도 못 나온 사람들은 아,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한번 상황 설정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제가 그 검정고시를 치고 군대 가기 전까지 어디를 다녔냐면, 아 그래, 이 말 하기 이전에 이 말부터 먼저 할게요. 문재인이가 공산주의자입니까? 예? 나 문재인 찍은 사람인데 투표했는데, 근데 가만 보면 금방 공산주의자 맞는 것 같아요. 왜 내가 지금 그런 생각을 하냐면은, 그 뭡니까, 옛날에 문재인이가 대선 출마할 때입니까? 뭐 하여튼 무슨 어떤 타, 다른 당 후보들하고 어, 토론회를 하는 과정에서 문재인한테 던진 질문이 뭐냐면은, 우리나라 주적이 북한입니까? 물어보니까 거기에 대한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. 딱 부러지게, 아, 북한이 주적 맞잖아. 우리나라 헌법에도 뭐 어디가 나와 있잖아요. 뭐 북한은 주적이라고. 뭐, 뭐 국방백서인가 그런 데도 나와 있을 건데, 아, 대한민국의 주적은 북한이, 북한 아닌가요? 근데 그때 이래 보면은 문재인이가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. 그냥 북한은 뭐 말을 얼버무리면서 계속 따, 뭐 같이 공생해야 될 뭐 한민족이랬던가 뭐 이상한 말을 자꾸 하면서, 그때 내가 아니, 아니 좀 의아했죠. 뭐 그때에도 뭐 지금처럼 이렇게 막 정치에 대한 열, 이런 거의 없었, 없었을 때니까. 지금도 뭐 정치에 대한 그런 생각은 없어요. 오로지 나는 지금 열받는 거는 무조건 정치인들의 특권입니다. 특권. 그것 때문에 내가 미친 짓 하고 다니는 거지, 씨. 다른 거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내가 지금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야, 이 씨, 이, 원래 이 씨바꺼 이거 내 믿는 말입니다. 욕, 욕으로 생각, 아, 욕은 맞아요. 예, 욕은 욕인데 제가 지금 뭔가 이렇게 그 액센트 강조하기 위해서 제 영상에서 뭔가 좀 액센트를 하나 주기 위해서 아, 씨바꺼 이거를 지금 제가 그 유행어처럼 한번 밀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유행어는 아니고 막 그냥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뭐 알아서들 생각하시고요. 그래서 제가 문재인을 아, 이거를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? 그, 그래서 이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는 게 뭐냐면은, 이제 내 말 좀 단디 들어보이소. 뭐냐면은 제가 검정고시를 치고 이제 군대 가기 조금 남가놓고 앉아. 그때 막 제가 군대 가기 싫어갖고 서면 물리학원에서 칠판 닦기 씨, 그거를 근로장학생이라고 해서 딱세. 우리끼리 말로 딱세. 딱세 생활을 한 이 년을 했습니다. 뭐 어찌하면 군대 안 갈 수 있을란가 막 진짜 가기 싫었거든요. 그래갖고 막 그럼 어쩌겠습니까? 우리 부모한테 나 진짜 군대 가기 싫다고 좀 빼달래도 뭐 우리 부모 능력이 됩니까? 안 되지. 그래갖고 뭐 이제 딱 영장 받았지요. 영장 받고 뭐 할 일도 없고 그래갖고 <laughs> 어 우리 동네 그 가방 공장을 들어갔어요. 가방 공장 알죠? 가방 만드는 공장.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은 뭐냐면 실밥 시약이라는 시약이 쪽가위 갖고 가방 실밥 뜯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방에 단추 다는 거 기계 있죠, 기계. 야, 발로 꾹 이게 손으로 단추 딱 넣고 발로 뚝 밟으면 머신입니까? 그 기계가 꼴짝 하고 찍어요. 그 손 넣고 손가락 넣으면 만약에 졸았다가 손가락 넣으면은 바로 손가락 그냥 날아가는 그런 기계 알죠? 예. 그게 이제 이렇게 똑단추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갖고 발로 그 딱 발판 바르면 콩 하고 앉아 그게 프레스를 해가지고 뭡니까 그 이제 이게 똑단추가 딱딱딱 달리는 거예요. 그거 하다가 또 뭐 또 뭐 일 없으면 앞에 그 가방 기술자들 쫙 가방 딱 미신 받고 나오고 탁 던지주면 그 쪽가위 들고 갖고 이제 가위 씨약이 실밥 따는 거 그런 거 했는데, 그때 그 우리 최고 기술자가 그 미싱사죠. 미싱사가 최고 기술자 아닙니까? 가방 빡 털 잡아갖고 가방 쫙 털로 박는 거. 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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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이 이제 우리보다 두 살인가 많았어요. 그때. 숨, 그때 우리가 뭐 스물한 살, 두 살 때니까 그 사람이 뭐 우리보다 두 살 많았어요. 근데 그때 또 알바, 그 우리는 알바로 들어갔거든요. 알바, 씨, 진짜 한 달에 월급 얼마 받았노? 아, 진짜 짜증나. 뭐 하여튼 지금 생각해보면 알바나 기공이나 일은 똑같이 하는데 월급은 반으로 줬거든요. 그게 그, 그 바보, 그게 모르면 그렇게 사는 거예요. 예, 똑같이 일은 똑같이 해요. 근데 그 정규직하고 알바하고 차이가 반이 차이 났거든.
그때 이제 알바로 들어간 친구가 또 들어온 친구가 누가 있었냐니까 내하고 한 명 더 있었는데 그 친구가 동의대학교 휴학생이었었어요. 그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수배범이더라고. 예, 운동권이었어요. 이거 이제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제 그때 그 기공, 미싱사 기공이 그 주, 중졸이에요. 중졸. 중학교 졸업했나? 못 빼한 친구예요. 근데 야는 이제 그래도 나는 그래도 조금 그래도 고등, 검정고시 출신이라도 어 조금 박학다식 하지요. 재밌죠. 말도 잘, 말빨도 재밌게 하고 막 이렇게 좀 재밌거든요. 그러고 또 금마는 이제 동의대학교 대학생이니까 좀 또 말한 차원이 조금 높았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임마가 이제 그거 이제 혹해갖고 매일 마치면 이제 우리한테 지가 술값 내고 통닭값 내고, 근데 우리한테는 막 하여튼 삼분의 일 아주 조금의 돈만 받고 이제 지가 다 내고 매일 그래갖고 이제 마치면 그 호프집 앞에 그 공장 앞에 호프집 그때만 닭값 쌌어요. 한 오천 원이면 세 명 닭 한 마리 뜯어먹고 맥주 그 생맥주 먹고 다 했거든. 그 한, 아, 그래 하다 매일 뭐 오천 원, 육천 원인가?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그, 그, 그 사람이 돈 좀 많이 내고 해서 막 조금씩 우리는 보태고 매일 마셨거든요. 근데 금마가 그 기, 가방 기술자가 한, 왜 좋, 우리가 좋냐니까 자기는 못 빼왔는데 이런 이야기를 어디 가서도 못 한대요. 그냥 맨날 공장 아저씨들 아니면 막 그 공수이들하고 앉아갖고 그 자기는 그게 싫다더라고요. 싫어서 그게 우리하고 내하고 이래 막 두 살 많아도 친구처럼 지내자 이러면서 그 우리하고 맨날 다 대학교 이야기. 근데 나도 처음 그때 이제 그 금마 동의대학교 금마 내하고 그때 동갑이었어요. 금마한테 이제 처음으로 그걸 배웠지요. 동의대학교 그 어, 수배범 금마한테 그 금마 지가 이야기했어요. 지 수배범이고 지금 수배 내려갖고 지금 그 요 언신하러 왔다면서. 그러면 그때 이제 데모하는 노래 뭐 나 태어나. 근데 금마가 기술 그 미싱 기술하는 놈이 그 노래를 <laughs> 그런 노래를 진짜 좋아하더라고. 아, 좀 더, 아, 좀 불러달라고 배우고 싶다고 막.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뭐 우리 뭐 데모가 있잖아요. 어, 뭐 동지는 간데 없고 뭐 이런 노래. 그래 이제 금마한테 내가 배웠거든. 그때만 우리 그런 거 아닙니까? 내가 뭐 대학교 씨 아직도 안 가본 놈인데 부산대학교 밑에 뭐 술이나 물어 다니지. 그래서 제가 그래 가만히 생각하니까 다 우리 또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려고 이 지금 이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냐면은, 아, 지금 민주당에도 보면 임수경이도 그렇고 보면 다 우리 또래들이거든요. 그러면 지금 민주당에 있는 새끼들, 우리 또래 새끼들은 그, 근데 그, 그 사람들이 뭐 공산, 북한 김일성을 찬양하는 건지 나는 그거는 정확하게 지금 모릅니다. 제가 그런 건 잘 모르기 때문에. 그냥 뭐 내가 막연히 들은 거는 뭐 레닌, 뭐 마르크스주의 하나의 사상이잖아요. 사상.
그런 사상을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북한을 추종하는 건지, 어, 김정일, 김일성을 추종하는 건지 난 그거는 진짜 궁금해요. 안 물어볼게요. 이런 거 부분에서 좀 잘 아시는 분 너무 편향적으로 좌빨이다 우빨이다 이런 거 하지 말고 객관적인 선에서 한번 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. 예, 어떤 그 책에 대해서 논리라든가 논리적 내가 들어도 아예 어느 객관성이 있는 말을 하세요. 막 무조건 하고 씨, 어, 민주당은 좌빨이고 어, 공산당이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거는 절대 그러면 안 돼요. 모든 이 그 돌아 남이 봐도 인정을 하고 어느 정도 객관성이 있어야지. 그, 그, 그래 좀 참신하게 어, 근거를 대면서 왜 그런지, 예, 근거를 대면서 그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참 좋겠고, 아니면은 제 카톡으로 해가지고 저하고 또 대화를 또 하, 해보고 싶은 분은 카톡으로 주시면 제가 연락처 드릴 테니까 카톡 전화로 해도 되고, 예, 그렇게 좀 한번 해주시면 좋겠는데, 예, 저는 지금도 생각하는 게, 아, 문재인이가 그때 그 말을 안 했잖아요. 북한이 우리의 주적이라는 그 말을. 그래서 지금 내가, 나는 지금 문재인이 엄청 싫어하거든요. 어, 아, 이 새끼 혹시 진짜 빨갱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언뜻 언뜻 듭니다. 아, 깨놓고 이야기했어. 어떤 그 막 북한의 지령을 받고 북한을 이렇게 한국을 전복하기 위해서 뭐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그 막 공산 사상이라든가 사회주의 그런 거를 추종하는 그런 사상이 있지 않나. 어, 어느 정도는 지금 추정을 하는데, 근데 또 들어보면 뭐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니까 또 엄청 또 나쁜 거는 또 아니잖아요. 어느 정도 그렇게 이 민주주의라는 게 제가 보기에는 모든 게 다원화되는 게 민주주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 민주주의 안에는 뭐 공산주의 사상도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사회주의 사상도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상이 짬뽕된 게 나는 민주주의 사상이라고, 저 민주주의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, 그러면 우리가 그, 그, 그러면 이 사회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런 사상들 안에 좋은 사상들만 뽑아서 융화를 시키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맨날 이 씨, 씨받고, 어, 맨날 싸우고 이 새끼들 정치인들이 하는 거 보면은 이 나라 맨날 양분시켜서 어, 팽 갈라가지고 그거로 또 유튜브 하는 놈들도 그거로 해서 묵고 살고 배, 이게, 이게 막, 아, 막 진짜 나도 어찌 보면 <laughs> 이거로 해갖고 지금 뭐, 유- 가- 뭐, 뭐, 영, 영상을 만들어서 말, 이야기거리로 해갖고 영상을 마, 만들어 지금 올리고 있는 그런 인간 중에 한 놈은 맞기는 맞는데, 그래도 나는 좀 차원이 틀리라고, 틀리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는, 저는 솔직히 말해서 누구 편 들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. 없고, 어쩌든가 앞으로 제가 영상 만들어 가는 거는 그, 그 공무원들, 아, 공무원이랍니까? 일단 그 나라 돈으로 먹는 사람들의 그런 뭐 비리라든가 또는 특권 같은 이런 것만 나는 앞으로 보고 달려갈 겁니다. 뭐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당 안 따집니다. 저는. 아, 저는 이재명이도 앞으로 그러고 전에 한번 어떤 구독자님이 그런 말 했었어요. 이재명이 가면 나 구독 취소하고 나갈 거라고. 예, 나가세요. 이제. 예, 빨리 나가세요. 이재명이도 이제 깔 겁니다. 지금 민주당도 보면 이거는 뭐 민주당이 아니고 이재명 구원, 이재명이 잘못했으면 기 들어가면 돼. 지금 민생을 생각하고 국민들을 갖다가 이 어려운 아사리 판에 어, 국민들을 다독거리고 국민들을 그 이렇게 좀 보, 어, 어, 안아주고 보듬어주는 그런 정책을 펴고 정치를 해야지. 이 새끼들 전부 다 저거 어, 이재명이 그거 다 매달려갖고 뭐 하는 짓입니까 지금? 예? 아, 저도 솔직히 뭐 이재, 미, 윤석열이보다는 이재명이 지지하는 쪽은 맞아요. 그래도 아닌 건 아니지요. 이게 뭐 저 이재명이 이 나라가 이재명이 나라입니까? 그러고 이재명이고 지랄이고 윤석열이고 지랄이고 간에 국회의원 새끼들 간식비 육백만 원 그거 반납 안 하면은 다 같이 따는 조질 겁니다. 국회의원 새끼들이라는 새끼가 어 간식비가 없어가지고 뭐 육백만 원씩 간식비를 받아가고 문자 발송료 칠백만 원에 어 생계비 육 생계비가 얼마 팔십육만 원 매달. 야, 이 새끼들아, 어, 수급자들이 한 달에 육십이만 원 갖고 산다. 개놈의 새끼들. 하여튼 제가 그 앞으로는 모든 거를 전부 다 그거 합니다. 그 저거 뭐라노, 그, 그 특권 내려놓기. 예. 아, 국회의원부터 해가지고 뭐 하여튼 요 뭐 구 우리 해운대구 구의원까지 뭐 전부 다 싸그리 앞으로 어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막 그거 뭐 어디 더 있어. 근데 이 유튜브를 하니까 재밌기는 재밌네요. 내 하고 어디 가서 못하는 말 하고 싶은 말 막 요새 막 다 씨부리니까 뭐 여러분들이 보든지 그 돈도 좀 번다 아닙니까? 뭐 그래도 한 일주일에 복권 살 돈은 나오니까 예, 꼬박꼬박 복권은 지금 잘 사고 있습니다. 네, 이거 이 로또 복권 일 등 당첨되면 제 바로 유튜브 접을게요. <laughs> 유튜브 어, 딱 접는 접으면은 딱 생각해서 아, 이 새끼 이거 로또 당첨됐구나. <laughs> <laughs> 아이고 참. 그렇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자, 혼을 풀자. 얍, 바이바이.